힘들어요.
안녕하세요. 안창성님, 안창성님, 빅슨 위리누스 드라무르스 현아유제 가로시아에서 와서 몸을 팔면서 장석씨 같은 물건은 처음 봤어요.
응? 이상한 말.
요즘은 강남에 비마비이소이랑 오시나요?
어허.
걸 빨리 오셔요.
어허.
장성님 물건이 그리워요.
어허, 이상해요. 이상해요. 어허, 이상했어. 띡.
창서가 어제 모텔에서 나오면서 용란이랑 키슈하면서 나오는 거 봤다. 삐 우리 아들 오늘 너무 좋아서라고 말하던데 뭔 일인지 해명해라.
이상한 말. 오호, 이상한 말 하는 거 아니야. 미국 영향 받은 음악.
한창석 엊그제 모친인 신, 금, 분을 모텔에서 도 막 내고 도망가신 걸 해명하세요.
어허.
저는 계남중 3학년 3반 2호원이고요.
어허.
저희 어망구 이름은 이만숙입니다.
그런 적 없어요.
브베형 재현이 와씨야. 어제 하다만 망의의 집 이어서 안 할 것이야? 맨날 말만 한다 한다 하고 안 하는 것도 이젠 지긋지긋해. 그냥 애미 강한.
미친놈 차단할게요. 너무 심해요.
브베형 어제 우리 집에 놀러와서 우리 엄마 응 딩이 조물딱거리고 회음부에 난털 몇 가닥 뽑아서 먹.
오호, 미친들이. 미친들이 파는 거 아니야. 건드리 파는 거 아니야.
창신동 B 사는 주민입니다.
어?
요새 성인 방송하는 사람이 사는 B로 소문이 나서 각종 어플에 별점 테러 당하고 있습니다. 덕분에 집값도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상한 말.
책임지세요.
오호. 이상해요. 채팅 보고 있어요.
브베형 재현이와 어제는 차단 안 하더니 오늘은 차단 바로 하네.
어허.
유엠이보지강.
차단할게요. 미친들이 파는 거야.
광주대학교 간호학과 20학번 강요원강 간하러 내일 브베 오빠랑 같이 갈 거야.
아이고. 오호, 미친들이 파는 거 아니에요. 차단할게요. 네.
오빠 안녕하세요. 저 예리예요.
응?
오빠 어제 제가 다니는 중학교 앞으로 와서 어린연이 치마가 왜 이렇게 짧냐면서 제 손을 잡고 공중 화장실로 억지로 데려가서 저를 막 만지셨잖아요.
어허. 이상한 말, 미친들이.
그때 왜 그러셨나요?
그런 거 없어요.
해명해주세요.
미친들이 그런 거 없어요.
브베님 어제 창의신요동 한빛공원 공중화장실에서 봤는데 남자 화장실에서 여자애 데리고 뭐 하시고 있었나요?
어허, 미친들이.
뭐 하냐고 물어보니까 삐 들고 쫓아오시는데 죽는 줄 알았습니다.
어허.
해명해 주시죠.
미친들이 파는 거 아니에요.
브베야 너 GTA 뭐하러 하냐. 자유도가 높긴 한데 너 현실 생활보다 노잼이야.
어허.
너 단도 하나 들고 다니면서 돈 뺏고 수틀리면 삐서 죽이고 맘에 드는 여자 있으면 바로 성폭행하잖아.
어허. 어허, 미친들이.
네 발삐에 있는 발찌 끊고 튀는 게 더 재밌음.
어허, 이상한 말 하는 거 아니에요. 어허.
브베형 재현이시야. 아무리 열심히 한다고 해도 결국은 형이 고집 부리고 소통도 안 하면서 그런 말 안 했으면 내 그러니까 너도 나도 용란이 보지를 찢어버리는 거잖아.
어? 미친놈, 미친놈 차단할게요.
여러분, B입니다. 외간에 알려진 것 같이 저는 죽지 않았습니다. 제가 B한 뒤눈을 뜨니 한창석이 지하실에 있었습니다.
어? 응?
한창석은 매일 밤 저를 자신이 놀이개로 유린합니다. 한때 대통령이었던 제가 저런 문호대가리 세이기한테 놀이개 취급당하는 것이 너무 수치스럽니다. 살려주십시오.
오호, 이상한 말. 오호, 이상해요.
울퉁불퉁 멋진 몸매에 빨간 옷을 입고 부배정에 풍기는 멋쟁이 용란이 보지.
오호, 미친놈. 그런 짓 하는 거 아니에요. 미친놈이랑 했던 짓 하는 거예요.
이 미친 친일파 히로시브베 쌍놈의 새끼야.
오호.
넌 돈 잘 주는 사람한테만 일시적으로 친구해주는 척하고 돈 잘 주다가 갑자기 돈 안 주거나 니 말 안 들어주면 아무리 돈 많이 준 열혈팬이라도 가차없이 버리는 미치광이 십장애인 놈이 마님이 친구라고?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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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상한 말. 그런 거 아니에요.
사이버 수사대 강력범죄 서울지부 3팀 작전과장 이용호라고 합니다.
오호, 이상한 말.
한창석님 재작년 성착취 동영상 소위 말하는 N번방 유효자료 구매 및 소지 유표 등의 혐의로 조사받던 도중 수사망을 빠져나가 추적 중에 있습니다.
이상한 말. 이상한 말.
이 미친 친일파 히로시브베 개쌍놈의 새끼야.
오호.
카톨릭에서 이슬람 나오고 기독교 나왔으면 알라나 하나님이나 똑같은 신인데 뭐가 틀리다고 지랄 염병이냐?
오호.
너 그거 설명 못하면 앞으로 종교 관련 발언 입 밖에 내면 니 혓바닥 불로 지진다.
오호, 이상한 말. 오호, 이상한 말 하는 거 아니에요. 물음표 짱.
브베 엄마게 보지 청년.
미친놈 차단할게요.
아주 적가고 계세요 기흥님들. 이게 전만주 못한 대머리 이 새끼가 한 달에 1,000만 원도 넘게 번다니까요.
오호.
어머니 팔고 죽은 아빠 팔고 시팔 그 돈으로 안마방 다니규 저러고 살아요.
오호, 이상한 말.
저 시벌놈이 B에 B 고자서 360도 B야대 20창석이 샹니은 컨텐츠 없음 머리카락 없음 조털 흰색임 엄마 아빠 존나 욕처먹임 씨발 이거 사는 이유가 있는 거야.
오호. 오호, 이상한 말. 오호.
야 창석이 개씨발년아 말 좀 해봐.
오호, 이상한 말 하는 거 아니에요.
니가 보기엔 씨발 네 삶이 의미가 있어? 너희 엄마랑 결혼 처하는 거 아니면 누가 해주겠어 씨발려.
오호. 화면 안 나오나요, 아직?
브베 엄마 보지 빨고 싶다.
미친들 파는 거 아니에요, 미친놈.
저와 브베가 합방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시면 채팅창에 용란이보지를 또 비 해주세요.
미친놈. 그 미친들 파는 거 아니에요.
브베 엄마게 보지 식비 넣고 돌려버려.
미친들 파는 거 아니에요.
하 씨발삐이나 답답하네.
응?
아가리에 소주잔 물리고 망치로 내려치고 싶네. 내가 봤을 땐 창석이가 이런 것도 창석이 엄마 책임도 있으니까
응! 미친 질 파면 안 돼요.
드디어 GTA에서 브베 엄마 보지에 총 넣고
미친 질 파는 거 아니에요. 네?
Open the 용란보지 open the 용란보지 open the.
그딴 질 파면 안 돼요. 게임 필요도 없으니까 키보드.
서미래입니다. 창석씨, 왜 아프간 난민들 수용 반대합니까? 정말 실망입니다. 제가 영란씨랑 부부가 돼서 새 아비가 되겠다는데도 이렇게 저를 실망시킬 줄 몰랐습니다.
이상한 말.
오늘은 영란씨의 노래 받겠습니다.
뭐야.
근데 형 예전 영상에 여중딩 한번 맛봐야지. 이건 무슨 의미로 한?
어허, 이상한 말.
형 노짱 고치아키랑 여중딩 맛보기 둘 중 뭐가 좋아?
튜토리얼이라고? 미친 질 파는 거 아니야? 튜토리얼이라고 이게? 아, 그래요? 빨간 점 있다고요?
도배명 GTA에서 시민들이랑 경찰들이랑 스와트들 머가리에 바람구멍 내고 람보르기니 뽑아다가 내 친구 꼬셔서 섹스도 하고 랄도 받고 화염병으로 시신들 태우고 마체테로 시민들 칼 꽝 갈기고 로켓도 쏴서 폭사시켜서 방송 정지 머그샷.
오호! 오호, 이상한 말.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캐릭터 못 바꾸겠으면 네 엄마 바꿔 이 씨발 50대 후로 새끼야.
오호, 그딴 짓 파는 거 아니에요?
지 엄마 아빠 팔아 돈 버는 비야 창 네 엄만도 못한 새끼 개들은 집이 이건데 너는 18 8개 없어서 섹스하고 널 낳아준 네 부모를 파냐 이 18 새끼야. 나중에 엄마 죽고 무덤 앞에서 전화 올 건 내 창시옷.
오호.
부배형 나인돌인데 GTA 해준다니 감동이샤. 용란이보지에 총 쏴버리면
미친 짓 파는 거 아니에요?
GTA 주인공이 브베 엄마 강간합니다.
미친놈. 야, 너 똑바로 못해?
브베님, 웬일로 GTA를 하세요?
어? 야, 너 똑바로 못해, 너.
그타에는 리틀 서울이랑 스트립 클럽이라는 게 있는데 리틀 서울에는 한국인 할머니가 살아요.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근데 그 할머니 스트립 클럽에서 용란이라는 이름으로 BBS 챙겨 짓하고 다녀요.
못 때린다, 얘. 이상한 말.
용란 이보지 쪽쪽 한창.
오호, 미친들이.
아니 창사가 개 18도배하는 새끼 좀 차단비라 재미도 족도 없는 새끼가 존나 내절하네. 빨리 저 새끼 차단비 용란 이보 지도 칼로 찢어버리자.
어허.
창석이 형, 저 급전이 필요해서 그런데 여태까지 제가 후원한 50만 원 환불해 주시면 안 될까요?
오호, 이상한 말.
제발요.
이상한 말 하는 거 아니에요? 어허. 중에 또 할 거니까.
채팅창 관리도 안되고 도네 차단도 안하고 겜도 존나게 못하는 게 무슨 방송을 하겠다고 하는 거냐.
오호.
이 씨팔년아 도네 미친 새끼라 도네 차단은 입 꾹 다물고 못하죠.
어허, 그런 게 아니에요.
교육신이죠.
그런 거 아니에요.
이이죠. 애미 차학년이죠.
오호, 그딴 짓 하는 거 아니에요?
또 많이 없어.
브베 삐 궁자 피해버려.
어허, 그런 데 파는 거 아니에요? 뭔데?
브베 오빠 아까 아침에 나한테 전화해서 오빠가 좀 급하니까 집으로 빨리 와줄래? 라고 얘기했잖아. 내가 아침에 일하고 있어서 못 갔는데 뭐가 급했던 거야? 혹시 저번 주에 오빠랑 나랑 급하게 만나서 한 거에 대해서 말하는 거야?
어허, 이상한 말. 아니 근데
브베형 미니맵 따라가면 마약 나오는데 그 마약 얻어서 용란이 보직 구멍에 넣어버리샤.
어? 어허, 미친 듯이 파는 거 아니에요. 내가 쓰는 게 아닌데 왜 내가 왜
개씨발 새끼가 게임 집중하는 척하는 거 봐. 진짜 사람 이 정도로 죽여버리고 싶은 적이 없었는데 진짜 역겨워서 두아가서 벨 누른 다음 니 어메련이랑 당신 진짜 칼로 삐 잘라서 개 죽여버리고 싶네.
괴롭히는. 오호, 미친 듯이 파는 거 아니에요?
나 조현병 환자다 조심해라.
그런 듯 파는 거 아니에요?
브베 에미 안 구궁자 털어내버려.
<laughs> 미안해 미안해. 오호, 미친 듯이 파는 거 아니에요? 야, 내려. 어, 뭐야, 차가 안 가.
브베 오빠 저 확창석이에요. 어제 안마방에서 즐거웠어요. 안마방에서 브베 오빠 큼직한 자주 이 맛보고 내일 꼭 와.
차가 안 멈춰. 아, 안 가.
내일 저한테 120만원 입금시켜 주시길로 했죠. 꼭 줘야 해요. 저번처럼 도망가시지 마시고.
창석아 지옥에서 너한테 메시지 보낸다. 이 아비가 너한테 충고 하나 한다. 지옥에서 사탄이 비 쌍디귿 아 먹고 있다.
어허,
얼른 구출하러 와라. 얼른 네 마누라다 창석아.
어허, 이상한 말하면 안 돼요.
형 방금 창두 가서 915 호출했는데 반응이 없네. 이사 간 거야?
어허, 이상한 말.
영란이 뽀삐에 물 많이 나오냐?
그딴 이틀 파는 거 아니에요.
창석이 오빠 항상 방송 열심히 하는 모습 보면서 멋져요.
홈키? 그래요.
오빠 멋져요. 오빠 지난주에 저의 술집 여자들 따드시고 마지막에 비읍치 냄새 맡으시면서 흥분된다 하면서 영업 끝나는데도 다시 오셔서 비하셨죠.
오, 이상한 말. 찾아야 되나?
브베형 왜 저번에 길 가다가 갑자기 지나가던 임산부 B의 사커킥 갈겼어.
어허, 그런 적 없어요. 이상한
해명 좀 해줘.
말. 홈키.
브베형 나은도리샤 형이 GTA 해주니까 너무 좋샤. 게임 열심히 하는 모습 보기 좋샤. 형이 열심히 하니까 선물로 춘자봇 직칼로 찢어줄게.
미니맵? 어허, 미친 듯 파는 거 아니에요. 아, 저 노란 걸로 가야 돼?
용란이보 직칼로 찢어버려.
어허, 미친 듯 파는 거 아니에요.
영란이 보지 손가락으로 삐 물.
어허, 미친 듯 파는 거 아니에요.
너희 어미도 내가 묻어줄까? 내 친구 춘재는 20년 지기 죽마고우였는데 그것도 못해주냐.
오!
돈 받아먹으면서 살인마랑은 동명이인인데 해도 너무한다 진짜.
어허.
카톡으로 장례식장 사진 보내야 믿을 거냐.
아, 여기가 아닌가? 아, 미안.
이양보다 더 나쁜 새끼야.
어허, 이상한 말 그런 거 아니에요.
브베야, 나 궁금한 게 있어. 혹시 내가 네 M, E의 피하지방층에 날카로운 무언가를 쑤셔 얻으면 어떻게 신음할 진한 고통에 몸부림치며 꺽꺽대는 영란이의 신음을 들으면.
오호! 그딴 데로 파는 거 아니에요? 이거 스킵할게요. 그딴 데로 파는 거 아니에요?
영만 이후 장악바가 강간 중.
어허, 미친 데로 파는 거 아니에요?
서울역 노숙자들이 용란 2단체 강간하고 보지 적출한 다음 배떼지 삐.
미친 데로 파는 거 아니에요?
영란이 보제 아이스크림처럼 핥아먹고 싶다.
어허, 미친 데로 파는 거 아니에요?
영만이 유골함 싸커킥 영만이 유골함에 제티 타먹기 영만이 유골 코로 삐서 마약하기 영만이 유골 끓여서 사골국 끓여먹기 용만이 장독대에 묻어서 김치찌개 끓여먹기 용만이 삐 회로 먹기 용만이 삐으로 때려서 탈장시켜.
어허, 이상한 말. 어디로 가야 돼?
안녕하세요, 브베님. 엊그제 동전 떨어진 척 하면서 제 팬티를 훔쳐보셨나요?
어허, 그런 적 없어요.
저에게 우리 집의 늙은 불꽃, 비보지보다 어리고 신선해 보여 맛있어 보이신다고 하셨는데 삐하겠습니다.
어허, 그런 데로 파면 안 돼요. 이상한 말.
브베형 나 아까 파주 용주골에서 형 어머니 같으신 분 봤는데 맞아. 홍등가의 청육점 내온생 캐진코스 스즈키 80은 되어 보이는 노인이 중국 오늘 나랑 하면 70% 할인할게 이래도 안 하가고 호객행위 하시던데.
이상한 말. 오호, 그런 거 없어요.
이 새끼 운전대 쥐어주면 안 되겠네. 쥐어주면 지그 엄마도 차로 쳐삐 초등학생도 차로 납치해서 지그 차에서 카삐 강간보 지 임신질사.
어허, 미친 드립 하는 거 아니에요? 오호, 미친 드립. 어후.
브베 어머니 코에 코카인 꽂아서 마탱이 가게 해버.
어허, 미친 드립 하는 거 아니에요?
예수는 사기꾼입니다. 성경이란 책은 인간이 만든 책이고 하느님이란 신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어허, 그렇지 않아요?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다 사기입니다. 브베 엄마도 사기꾼이든 말입니다.
아니요. 오호.
한창석이라는 쓰레기 괴물을 태어나게 만들었으니까요.
오호. 오호, 이상했어요. 오호, 이상했어요.
어허 하지 말고 대답을 해 미친 새끼야.
어떤 도배를 했어요?
전화데이트 왜 안 하냐고. 자꾸 대답 안 하면 너희 어머니 머리 이상해지게 만들어버린다.
오, 이상한 말.
형 매번 그렇게 이상했어요 하면서 대충대충 넘어가지 말고 한 번이라도 애들 돈에 진지하게 듣고 고민 좀 해봐. 나중에는 큰 코 다쳐놓고 우리들 탓하지 말고 비잉신들 또 도네로 잡지롤하네 하고 무시하지 말고 제발.
그러지 않았어요. 있다는 말이 있어갖고.
장석이 형 된장국의 국물이 역시 불고기랑 손가락 들어있는 것 같은데 드디어 국물이 표면에서 미담예장가.
잠깐만. 미친들이 그런 드립 하면 안 돼요. 그런 드립 하는 거 아니야? 그런 드립 하면 안 돼. 미친 드립 하면 안 돼요.
오빠 시청자들 중에 나랑 비슷한 친구 있어 샤 알려주셔. 그리고 용란 니 보지 쓰담쓰담 해버려.
어허, 미친 드립 하는 거 아니에요.
용란 니 딱이야.
미친 드립.
창석이 형 된장국 군문이 용으로 만든 것 같은데 군문이 포장판에서 군문이 내장에서 손수건에 온 거야.
미친 듯 파는 거 아니야?
군문이 갖다 버렸어.
그런 말 하는 거 너무 심해요. 그런 말 하는 거 아니에요. 이상해. 예.
6만 뷰즈 오픈형이라 커널형 삐 쏙 들어가셔.
미친들이 미친 듯 파는 거 아니에요.
창석이 형 군문이 미시에 딱 맞는 커널형 실끝이 있어서 행복하겠네.
미친들이
군문이가 싹
그런 듯 파는 거 아니에요. 됐지만.
군문이 뷰시 기은 누아의 방주 같아서 창석이 교치도 들어가고 머리도
미친들이. 미친들이 그딴 데를 파면 안 돼요. 그딴 데를 파는 거 아니에요. 띡! 그런 거 아니야.
형 저번 주 일요일에 새벽 3시였나? 4시쯤에 머스탱 컨버터블 파란색 오픈카 뚜껑 열고 옆자리에 여자 태우고 강남역 4번 출구 쪽에서 담비 한 대 피고 박장대소하며 달리던데 어떻게 된 거야?
그런 적 없어요. <laughs>
형 면허 없다면 서.
그런 적 없어요.
뷰셔널 파트 경민주소에 있는 군문이 뷰시 균형을 쑤셔주세요.
오, 미친들이 그딴 데를 파는 거 아니에요. 그딴 데를 파는 거 아니야. 미친놈! 띡! 그런 거 아니에요.
형 자꾸 돈에 끊는데 한 번만 더 끊으면 창석이 묶어놓고 군문이 산채로 시카오에로 뷰시 조망 내고
오, 미친들이 미친들 파는 거 아니에요. 미친들 파는 거 아니야. 그럼 미친들 파는 거 아니에요. 딱.
형 비비비그로 군문이 뷰시 쑤시면 100만원 후원.
오, 그래도 그딴 데를 파는 거 아니야. 미친놈! 그런 거 하는 거 아니야.
창석이 형 군문이가 아괄창으로 싹가시해서 포경된 게 어떻게
오, 미친들이. 오, 그딴 데를 파는 거 아니야. 제발. 그딴 데를 파는 거 아니에요.
창석이 형 빨래치키로 군문이 뷰시 매달아놓고 산채로 세 방망이로 두들겨 패면 육질이 좋아져.
오, 이상한 말.
형이 직접 해봐서 알 거 아니야? 알려줘 형.
오, 이상한 말 하는 거 아니에요.
창석이 형 게임이 어느 침침한 거 보니 군문이 뷰시 균형 탐험하는 게임인가 보네.
와, 놓쳤어.
게임 캐릭터 조선의 명공 군기 카오알 지어줘서 군문이 뷰시 십장에 좋아서 짝짝짝.
오호, 이상한 말.
편견의 나라 인도의 군문이 내가 버려서 뷰시의 케이크 발라서 강간디린 방강하고 뷰시 십장 내버려 군문이 강간 수월의 옹
어허. 미친들 파는 거 아니에요.
창석이 형 가시 가득한 장미꽃 백성이 사서 군문이 뷰시 균형의 비생리를 철저하게
오, 미친들 파는 거 아니에요. 미친들 파는 거 아니에요. 오호, 그런 짓 파는 거 아니야.
개구리 군문이 장유 뷰시 균형에 나오면 넓어서 뛰어놀기 좋겠다.
오호. 오호, 이상한 말.
지금 개구리 들고 듀셔널 파크 백성동 902호로 가.
오호, 이상한 말 하면 안 돼요. 이상한 말 하지 마세요.
브베야, 나 너네 집 브베야, 나 너네 집 가고 있어. 열어줘 문 가고 있어. 열어줘 문 브베야, 나 너네 집 가고 있어.
어허, 이상한 말.
열어줘 문 브베야, 나 너네 집 가고 있어. 열어줘 문 브베야, 나 너네 집 가고 있어.
어허, 이상한 말 하는 거 아니에요?
열어줘 문 브베야, 열어줘 문.
어허, 얼굴 모양으로 조각된 호박이 놓여있다.
창석이 형 인도에서 군분이 갱갱 둘림팡의 표시에 세방망이 쑤셔져도 다 예수.
어허, 미친들이 그런 데 파는 거 아니에요?
군분이 소음순 도련해서 서울시립박물관에.
어허, 미친들이, 미친놈.